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 정사일이라고 뱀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소구 대득이요 기불미제라, 이 말씀의 뜻을 풀어보자면 작은 이익을 찾아 열심히 일을 하였는데 뜻밖의 그 커다란 이익이 생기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심신안락에 귀인 상대라 가만히 있는데 귀인이 찾아와서 도와주겠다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하처여 한처등니라. 오늘의 운세의 이로움이 또 무엇이 있나 하고 찾아보자면 한가로운 마음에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을 하더라도 다른 때보다 여유로움이 가득하고 이익도 따르겠다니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선선희득의 만사재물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나중에 얻게 되겠는데 되는 게 있겠으니 기다려 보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모경영이여 부중하나라. 경영하는 일은 조금 되지 않아 주춤할 수도 혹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안씨의 분리지사라, 만약에 안씨를 가진 사람을 가까이 한다면 불리한 일이 생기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이 약간 주춤할 수는 있겠는데 말미엔 조금 그나마 풀리겠다니 적당히 지나가는 하루가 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신수평길의 안과 태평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신수가 무난하고 태평한 하루 보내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낙양성동의 도화생광이라 옛 낙양성 동편으로 도화가 빛이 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수류성변의 적수성대는 물이 성가에 흐르니 작은 힘으로 큰 것을 만들어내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한마디로 신수가 무난하고 조화 컨디션이 아주 좋은 하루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한 것이 돈이 생기는 것보다 좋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 차례입니다.
영경무시의 연추자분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밝은 거울을 거짓이 없이 곱고 추함을 나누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비율제천이여 이견대인이라 나르는 용이 하늘에서 큰 사람을 보게 되니 이로움을 가져다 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조작남제여 필류연기라 아침부터 까치가 와서 울어준다니 이는 필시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크게 덕볼 사람이 나타나서 그로 인해 운도 마음도 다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족 무욕의 안분심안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만족함을 알고 있다면 욕심이 없고 분수를 지킨다면 마음이 한가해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남방육일의 출행득재란 아가 재복을 얻고 싶다면 남쪽 방향에 길함이 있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재리국일에 만면화기라 재리가 길한 날이니 얼굴에 기쁨이 가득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욕심 없이 한가한 날을 보내시면 오히려 더욱 재리를 기쁨이 생기겠다니 물 흐르듯이 즐겁게 하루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청조 전신에 필류희사라 했습니다. 파랑새가 와서 소식을 전해주니 이는 그 반드시 기쁜 소식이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음양화합에 만물화생이라 음과 양이 서로 화합되겠으니 그에 따라 만물도 전부 다 살아나겠다는 말씀입니다. 상의 승덕에 이간대복이라 뜻을 가지고 덕을 쌓아왔더니 큰 복이 제 알아서 들어오겠더라는 뜻이죠. 오늘은 멀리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남녀 이성관계도 화합이 되니 걱정 없이 보낼 수 있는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중표역에 만원자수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시장 가운데에서 서로 주고받으니 여러 사람들이 모두 즐거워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지매어 일가광명이라 한떨기 매어꽃이 집안을 밝게 비춰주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봉귀인의 의외득재라 우연한 기회에 귀인을 만나니 재복을 얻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은 거래가 매매로 이익이 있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우연히 귀인을 만나 재복이 상승하겠다니 좋은 하루 보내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사신중에 송시육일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든 천천히 신중히 하면 그 끝에는 길함이 따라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의화내응이여 이런 천금이라 안으로 밖으로 화하였으니 말 한마디가 큰 가치를 가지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구대득의 소망여이라 바라는 희망사항이 성취되어 그 생각보다 좋은 것을 갖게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바라는 바가 여의한 하루이니 신중하게 하루 보내시면 길한 운도 따라와 성취되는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약비친인의 형제지간이라 이 말씀의 뜻은 친한 사람을 찾다 보면 결국 그 형제지간밖에 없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선선희득의 만사재물이라 처음은 손해가 있더라도 결국엔 이익으로 바뀌겠다니 기다려 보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일억완 후에 재수복지라 녹을 가져서 편안함이 가득하겠다니 복을 받는 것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힘든 일이 있어도 형제에게 도움이 생겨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복도 생기는 하루라니 무난하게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용반호거의 풍운재라 하였습니다. 용이 일어나고 호랑이가 앉아있으니 바람과 구름이 모여 상서롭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춘도 금강에 만화쟁말이라 금강산에 이르는 여러 꽃들이 서로 반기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덕여해여 필요여경이라 그 덕이 바다와 같으니 반드시 경사가 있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은 경사가 있는 하루입니다. 작은 일이더라도 기쁜 일이라니 기대해 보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심수체 소왕대래라. 이 이야기의 뜻인즉슨 성심을 다 한다면 작은 것이 가더라도 큰 것이 따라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도사득금에 의외지혜로 모래를 일다 보니 금을 얻겠더라는 말씀이죠. 유인내주에 의외성사하라. 여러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니 이루기 어려운 것도 성사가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에 이익이 따라오는 날입니다. 횡재수가 있겠으니 오늘 하루는 기다려 보시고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심유 은우여 유유지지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속 깊이 심중에 숨은 결심이 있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리 출로에 불리지사라, 길에 나가야지를 마라, 불리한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수왕친지여 물설내정라, 비록 친하더라도 속 이야기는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작은 고민거리가 있는 하루입니다. 친한 사람에게 괜히 그 속주는 말은 털어놓지 않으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하루 잘 넘기시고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삼십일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그야말로 두 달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마무리 계획 잘 세우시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간에 가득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